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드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네, 드디어 무사히 잘 갔다 왔습니다. 어디? 영화관으로요. <laughs> 네, 어제 영화관 잘 갔다 왔고요. 네, 이게 사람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없었는데 거의 한 보통 정도 됐어요. 네, 제가 본 시각은 세 시 사십 분 정도? 네, 봤고요. 솔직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힐링도 좋았고요. 솔직히 제가 이제 아침에 한 여섯 시쯤 제가 일어나고 나서 제가 그때 한 네 시쯤 제가 일어났었는데 더 잤어요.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더 자가지고 한 여섯 시쯤 일어났는데 한 일어나서 여섯 시쯤에 일어나가지고 씻고 준비하고 아홉 시쯤에 출발했었거든요. 출발했는데 그냥 버스 타는 것보다 그냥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 네, 나한테 그게 더 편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거 타고 이제 센터시티 쪽으로 도착했는데 <clears throat> 어쨌든 도착해가지고 도착했거든요. 도착했고 근데 제가 실수한 점은 제가 알고 보니까 다른 데를 제가 갔더라고요. <laughs> 보니까요. 그래서 제가 영화관 쪽으로 가니까 좀 그냥 솔직히 기다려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알고, 알고 보니까 미리미리 저거를 제가 원하는 시간을 골라가지고 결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원하는 시간을 이렇게 결제하기 전에 제가 은행을 먼저 갔다가 바로 이제 영화관으로 달려가서 지하철 타고 영화관으로 달려간 거죠. 그래서 이제 영화관으로 도착하고 나니까 바로 제가 결제를 했어요. 결제했고 이제 티켓을 뽑고 나서 이제 제가 원하는 이제 신비아파트 십 주년 극장판 한 번 더 소환을 이제 티켓을 끊었고 이제 좀 두 시간 정도 기다리다가 이제 한 제가 한 세 시 십 분쯤에 제가 들어가려 했거든요. 들어갔는데 청소 때문에 십 분 정도 걸린다 해가지고 이십오 분에 제가 들어갔거든요. 관계자분이 이제 이십오 분쯤에 들어가실 때 해가지고 이제 들어갔었고요. 한 세 시 사십 분 정도 되니까 아니 더 얼틀린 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아니 스크린에서 갑자기 광고가 떠가지고 저 진짜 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한 십 분쯤에 한 오십 분 정도 되거든요. 전 처음에는 아 이게 오십 분쯤에 시작하겠구나 라는 생각해가지고 와 나 이렇게 깜짝 놀랄 줄 몰랐다. 이제 보고 나니까 와 진짜 충격인 거다. 자쿠대전이 부활할 줄은 상상도 못했다. 원래 소멸했던 자쿠대전이 어떻게 이렇게 쉽게 부활할까? 정말 신기하네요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이제 한 저녁쯤 되고 나서 그 마친 시간이 한 다섯 시 정도 되거든요. 이제 나갔어요. 이제 밖으로 나가가지고 편의점 갔다가 좀 라면 좀 사다가 이제 집으로 도착해가지고 이제 무사히 제가 한 집으로 도착한 지가 한 여섯 시에서 한 일곱 시 사이 정도 아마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즐겁게 보고 왔습니다. 네. 솔직히 재밌는 하루인 것 같아요. 네. 제가 혼자 보러 갔기 때문에 재밌는 힐링도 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범죄도시 이제 파이브 나오면은 이제 저도 이제 보러 갈 생각이고요. 혼자서. 그렇게 재밌게 갔다 왔습니다. 네.